어, 운다고 달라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겠지만 진짜 그래요. <laughs> 아무리 울, 울어봐라 수분만 빠져. <laughs> 힘들어. 박준의 산문입니다. 앞으로 살아가면서 편지를 많이 받고 싶다. 편지는 분노와 미움보다는 애정과 배려에 더 가까운 것이기 때문이다. 이 글귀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맞아. 그래서 누군가를 덜 미워하기 위해서 편지를 쓰기도 하고, 그래서 전 편지 받는 걸 좋아합니다. 편지 많이 써주세요. 데뷔 때부터 다 편지를 아직도 갖고 있는데 너무 힘들 때 한 번씩 꺼내보면 그게 그렇게 힘이 나더라고요. 동기부여가 돼주는. 이건 할 말이 많지. <laughs> 박정민 산문집. 저는 이 책을 거의 닳도록 본 것 같아요. 내가 참 좋아하는 오빠입니다. 여기 대부분의 얘기들은 본인에게 하는 얘기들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글이 있었어요. 마이너리그라는 글인데, 어차피 메이저는 소수다. 우리 대부분은 다수고 마이너다. 당신의 꿈은 최고의 마이너리거인가요? 개소리다. 마이너리거의 꿈은 걸출한 메이저리거지. <laughs> 진짜 개소리네. <laughs> 최고의 마이너리거가 아니다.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. 음, 그냥 제 상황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았어요. 왜 일 등만 기억하는 세상이라고 많이들 얘기하잖아요. 그 업계에서 최고가 돼야 되고 그런 것들을 되게 조명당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얘기는 어떻게 보면 열등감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좀 오히려 아 그래도 상관없어. 그렇게 모두가 메이저리거가 되는 게 아니야. 메이저리거는 그러니까 메이저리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 더 초점을 맞추게 된 그런 동기부여를 해준 구절이었어요. 시오코의 미소, 최은영 소설. 요즘 이렇게 얼굴 안 나온 게 너무 좋아요. 상상하게 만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오, 뭐야 이거. 그런 식으로 어정쩡하게 <laughs> 세상 살아봐. 넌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될 거야. 네 속에서 나온 자식 한번 네 품에 품어보지 못하는 인생이 될 거라고. 나는 언니의 말에 동의했다. 그런데도 나는 그곳에 머물기를 택했다. <laughs> 화이팅! <laughs> 이렇게 삽시다. <laughs> 화이팅이야.
멋있네. 바깥은 여름. <laughs> 김애란 소설입니다. 정우야, 어? 무슨 일 있어? 아니. 그런데 표정이 왜 그래? 아무것도 아니야. 그러게. 옛날에는 좀 답답했거든요. 야, 왜 무슨 일 있어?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? 아니야. 이렇게 하면 분명히 무슨 일 있는데 얘기를 안 하는 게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<laughs> 추궁을 하고 너 무슨 일 있어? 너 무슨 일 있다고? <laughs> 라고 하면서 그랬는데 요즘 좀 이해가 돼요. 굳이 말하고 싶지 않은데 물어보는 게 뭐 결국에는 배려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내가 궁금해서 물어봤구나? 그런 생각. 음. 마스다미리의 만화입니다. 이소담님이 옮긴 오늘의 인생. 어? 이거 재밌겠는데? 전철을 탔는데 옆에선 여성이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. 어쩜 첫 페이지였습니다. 막 읽기 시작한 순간에 참여하다니 왠지 기쁘다. 제목은 보이지 않았지만 맨 처음은 이런 문장이었습니다. 시체는 화려한 개미소를. 궁금해라. 이렇게 하고 끝나요. <laughs> 오늘의 인생. 읽기가 편해요. 재밌네요. 저는 오늘 이 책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의 인생. 삼 위! 삼 위는 바깥은 여름 김애란 소설입니다. 이 위는 쇼코의 미소. 일 위! 오늘의 인생! 오늘의 인생. 일로 미팅을 하러 집을 나섰습니다. 도중에 빵집에 들러 곰 모양 빵 세 개와 거북이 모양 빵 네 개와 두더지 모양 빵 한 개, 그리고 건포도 샌드쿠키를 다섯 개 샀습니다. 그리고 미팅 장소인 카페로. 이거 쿠마모토에서 산 선물이에요. 편집자. 차와 차 아라레를 받았습니다. 빵과 쿠키와 차와 차 아라레를 가지고 다음 미팅을 하러 가는 도중 시간이 남아서 스타벅스에 들렸습니다. 소이라떼 주세요. 스타벅스에서 건포도 샌드쿠키 한 개를 야금야금 먹었습니다. 한 개가 줄어든 쿠키와 빵과 차와 차 아라레를 가지고 다시 걷는데 십 분에 천오백 엔으로 눈썹을 정리해주는 가게를 발견해서 들어갔습니다. 눈썹을 정리하고 나가려는데 이벤트 중이라면서 피지워터를 주었습니다. 드세요. 빵과 쿠키 네 개와 차와 차 아라레와 피지워터를 들고 미팅 장소인 카페에 가서 이거 진짜 귀엽더라고요. 헬로키티 만주를 두 개 받았습니다. 선물용으로 산 빵과 건포도 쿠키 세 개를 건넸습니다. 이거 받으세요. 사실은 건포도 쿠키 다섯 개를 선물할 생각이었는데 아까 스타벅스에서 한 개를 먹어 네 개가 되었으니 네 개는 좀 그러니까 세 개를 선물하기로 하고 나머지 하나는 집에서 내가 먹기로 했습니다. 카페를 나올 때 서비스데이라고 해서 작약꽃을 한 송이 받았습니다. 받으세요. 건포도 쿠키 한 개와 차와 차 아라레와 피지워터와 키티만주와 작약을 가지고 갤러리에 들렀는데 사람이 많았고 가볍게 술을 마시고 있어서 차 아라레를 내놓았습니다. 드세요. 먹어보니 소박하고 맛이 좋았습니다. 맛있다. 맛있더라. 그런 다음 다 같이 카페에 밥을 먹으러 갔고 자리를 뜨기 전 옆에 앉은 젊은 여자애 둘에게 건포도 쿠키 한 개와 키티만주 한 개를 나눠줬습니다. 참 귀엽죠? 차와 피지워터와 키티만주 한 개와 작약 한 송이를 가지고 집에 돌아온 오늘의 인생. 여러분한테도 이런 느긋한 시간이 잘 있을 수 없으니까 여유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볼게요.